충북 음성 지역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충북 음성. 제가 이제 우리 교회 말고 예전에 또 개척교회에서 잠깐 사역을 또 한 적이 있었습니다. 충북 청주에 있었는데 가까웠었는데요. 공장도 많고요. 우리 이번 주에 결혼하시는 우리 주한 형제가 근처 바로 괴산인데 옆 동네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도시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슴 농장을 크게 하세요. 그래서 그 근처 농장이기도 하고요. 또 그 일대가 농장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얀마 갔더니 염소고기가 맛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염소고기 원래 비싸서 못 먹는데 사진 한번 보시면 그 나는 솔로 나온 출연자 중에 17기 이제 기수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25기까지 왔는데 17기 이제 옥순 씨라고, 옥순은 이제 가명이에요. 근데 이 옥순 씨가 3대째 흑염소 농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매출이 800억이래요. 흑염소 농장. 네. 제가 목회 안 하고 <laughs> 흑염소 농장을 해야 되나. 근데 이분도 이제 충북 쪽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공장들, 큰 농장들 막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충북 쪽, 금성 지역, 뭐 괴산 뭐 그쪽에 이렇게 많은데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공장과 그 농장들, 큰 농장들이 많은데 많은 이 충북 쪽에 일꾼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일꾼이 없대요. 그래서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이미 뭐 한국 사람들 찾기는 힘들고요. 심지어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해외 노동자들 찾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상황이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인력 사무소에 이제 어떤 한 사장님 네 분이 이제 EBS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요 인력 사무소에만 나가는 사람이 5,000명이래요. 5,000명. 그러니까 다가 아니라 여기 이 작은 사무실에서 나가는 관리하는 인부만 5,000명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 지역에 다른 인력 사무소까지 하면 엄청나겠죠. 그런데 사람이 없어서 못 쓴대요. 그런데도. 예전에는 중앙아시아 사람들 일부 사람들이 좀 많은데 요즘은 뭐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많이 온답니다. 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프랑스 사람도 오고 막 대학생들도 오고요. 뭐 동남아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 와갖고 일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스테이를 하는 거죠. 홈스테이를. 근데 어쨌든 간에 전 세계 사람들이 온답니다. 최근 광주에서 이런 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광주 초등학교 아이들 이제 비율에 대한 내용인데 한번 보시면 1학년, 그러니까 이게 3년도 기준이에요. 23년도 1학년 입학생 아이들 중에 여기를 보셔야 될 거예요. 1학년 보시면 전체 학생 수가 43명이에요. 근데 외국인 자녀가 30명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합쳐서 32명. 여기는 이제 국내 출생, 국제 결혼한 아이 2명, 이건 외국인 그냥 자녀 32명. 그러니까 전체 학생 수 43명 중에 74%가 이제 우리 이제 외국인 혼혈 아더나 우리 이 이제 외국인 노동자의 자녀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아이들이 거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아이들은 없고 이미 외국인 노동자 아이들 없으면 학교는 폐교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이미 벌어진 것입니다.
결국 우리나라도 이제는 한민족이라고 보기는 점점 어려운 시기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생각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목회 방향성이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사역을 하고 더불어 노동자와 노동자 자녀들을 고려하면서 목회의 방향성을 이제는 고민해야 된다라는 시기가 왔다는 것이죠. 우리들이 살피고 있는 오늘 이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예루살렘 교회도 비슷한 상황이 생겼어요. 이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 순수 유대인들만 이루어진 그들 나름대로의 교회였습니다. 지금까지 살핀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의 설교와 사도들의 사역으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몇천 명이 되는 성도들로 늘어났습니다. 더 늘어났겠죠. 점점 늘어났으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고, 우리가 지난주 살폈던 것처럼 스데반 집사의 스데반의 그 순교로 교회가 핍박을 받고, 그러면서 예루살렘 성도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고, 그 중에 이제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만으로 구성된 교회가 아니라 이제는 다문화 교회로 이제 교회가 바뀌게 되는 과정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빌립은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리고 오늘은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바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여기에서 주의 사자라 하면 원어로 보면 천사입니다. 천사. 천사가 빌립에게 나타나서요, 가자지구, 지금으로 말하면 가자지구입니다. 막 한참 그 이스라엘과 싸움이 나는 그 가자지구로 가라고 한 겁니다. 지도 한번 보세요. 자, 보시면 빌립이 여기에 있다가요, 사마리아 가서 복음 전했어요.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있는데 천사가 딱 나타나서 가자지구 여기로 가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로 가라는 겁니다. 근데 무슨 이유인지 빌립은 몰라요. 하지만 천사가 가라고 하니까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위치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디냐? 가자지구도 여러 개 있을 텐데 거기가 아니라 길목, 이스라엘에서 내려오는 길목에 딱 있다. 거기로 가라라는 거죠. 그래서 27절 말씀 한번 볼까요? 27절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냥 단순한 내시가 아니라 상당한 위치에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 나라의 재무를 관리했으니까 재무장관 정도로 볼 수 있겠죠. 현대로 말하면 우리들이 요셉 이야기 배웠잖아요. 요셉 이야기에서 바로 왕이 요셉에게 어떻게 합니까? 모든 나라의 국고를 다 관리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내시는 요셉과 같이 어느 정도 총리의 위치 또는 왕 다음으로 여기는 이제 간다게, 그러니까 여왕의 표현을 간다게라고 표현합니다. 바로처럼 그런 대왕, 그 여왕 다음으로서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그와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내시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권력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리고 이 내시의 나라가 어디라고 표현하죠? 에디오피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디오피아는 현대 지금 시대의 아프리카 에디오피아가 아닙니다. 고대 쿠시라는 나라를 의미합니다. 한번 지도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이쪽이 이제 여기가 이집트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누비아라는 데고 이쪽으로 밑으로 가면 이제 또 다른 지도 나올 텐데요. 거기가 바로 이제 에디오피아인데 이 고대 이집트인들, 이 사진은 계속 잠깐 두세요. 고대 이집트인들이 자신의 거주지에서 이제 남쪽에 사는 원주민들을 쿠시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집트어로 쿠시. 그래서 원주민들이 사는 이 지역을 또는 타세티라고 지칭하겠는데 고대 이집트어에서는 이 모음이 사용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정확한 발음을 알 수 없지만 훗날 이후에 이집트에 자리 잡은 프톨레미아스, 그러니까 원래 원 이집트 왕국의 왕조가 있고요. 나중엔 여기가 정복이 돼요. 쉽게 말하면 쿠데타가 일어나서 그래서 새로워진 단어가 이제 프톨레미아스 왕조인데 이 왕조를 이끈 사람들이 또 그리스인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 밑에 지방 사람들을 쿠시, 그러니까 애굽 밑에 여기 있는 사람들을 쿠시족이라고 이렇게 불렀던 겁니다. 쿠시족. 그리고 이 사람들과 상호 오랜 시간 이제 상호 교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쿠시라는 용어를 이 밑에 사람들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대국에서 자기들을 쿠시 쿠시라고 얘기하니까 자신들은 무슨 민족인지도 몰랐는데 애굽 사람들이 물물교환하러 올 때마다 우리를 쿠시 쿠시족 하니까 그럼 우리가 쿠시족인가 보다 라고서 그렇게 받아들여서 본인들이 이렇게 쿠시족이라고 설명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쿠시족은 이집트인들이 이 금을 누브라고 하거든요. 루브. 이 금이 매우 잘 나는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영어로 보면 이게 루비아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지역이 금이 너무 잘 나는 지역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여기 가서 금을 캐갖고 오거나 사갖고 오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나중엔 누비아라는 지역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쿠시에서 누비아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도를 이제 보시면 기원전 이제 7세기에 이 무역을 하던 이 그리스인들이 쿠시 왕국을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표현했냐면 또 별명을 이제 여기는 애굽 사람들이 쿠시라고 불렀지만 그리스 사람들이 또 이제 왔을 거 아닙니까? 와서 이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했냐? 태양에 그을린 사람들이라는 단어를 표현했어요. 그게 뭐냐? 그게 에디오피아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한번 다음 지도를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집트, 여기가 에디오피아예요. 그리고 원래 쿠시는 어디였죠? 바로 이 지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에디오피아라는 지금 현대 나라가 여기인데 그 나라의 명칭을 원래는 쿠시족, 바로 누비아 사람들이, 그리스 사람들이 자신들을 향해서 에디오피아, 에디오피아라고 불러서 그렇게 사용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 다시 이야기하면 지금 우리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에디오피아는 이 수단, 이쪽 북쪽 수단이에요. 북쪽 수단 나라이고 그때는 에디오피아라는 나라가 없었어요, 실제. 그러다가 나중에 뭐 전쟁사가 일어나고 막 여러 가지 생기면서 원래는 이 전체가 다 수단이었는데 에디오피아가 떨어져 나오고 그러면서 현재의 나라는 수단, 에디오피아 이렇게 나눠줘요. 그래서 현대의 에디오피아와 성경 속에 나오는 에디오피아는 다른 나라이다. 지금 성경 속에 나오는 에디오피아는 어디다? 바로 수단 쪽, 수단이라는 나라, 아프리카의 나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쿠시 왕국의 내시가 왜 예루살렘으로 왔냐라는 거예요. 왜 예루살렘으로 왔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쿠시 왕국은 어디랑 교류를 했죠? 애굽하고 많은 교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집합이 이스라엘과 생깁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출애굽했잖아요, 애굽에서. 그리고 그 이후로도 성경에서는 계속 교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쿠시라는 나라도 어떻게 해요? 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류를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나라는 바로 유대교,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그 종교인 유대교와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게 되었고, 이 내시 역시 유대교를 믿게 되었고 예루살렘으로 유월절을 맞이해서 절기를 맞이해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해요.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아멘. 자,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이나 성막에 드리려고 우리처럼 이제 예배당을 오는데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그러니까 내시는 예배당 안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들어올 수 없다. 이 내시는 정통 유대인이 아닐 가능성이 큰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쿠시라는 나라의 내시니까, 사람이니까. 교수들마다 좀 차이점은 있는데요. 이 사람이 뭐 혼연일이었을 것이다. 유대인과 섞인 일 것이다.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이방인이었지만 그냥 관계가 있어서 유대교로 개종을 한 아프리카 사람일 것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외국인이다. 그런데 유대교를 개종한 사람으로 보는 것이 우리가 앞에서 살핀 내용으로 타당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내시였기 때문에 예루살렘 안에는 들어갈 수 없었고 예배를 드리고 갔다는 표현으로 볼 때 아마 성 주변에서, 성전 안까지는 다른 유대인처럼 가지는 못하고 성 주변에서 약간 이방인 취급을 받으면서 겨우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내시라는 그 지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쿠시라는 그 왕국, 이집트에서도 인정해준 그 큰 나라의 총리와 같은 그와 같은 권력과 이 위치가 있다면 자신을 향해서 이렇게 오는 것, 자신을 이렇게 대접하는 것에 무척 불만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지도에서 아까 본 것처럼 먼 거리를 왔잖아요. 예루살렘으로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먼 거리를 왔는데 <coughs> 사회적 지위가 높은데 제사장들에게 말해서 나 VIP 대접해줘라. 왜 이렇게 나를 찬밥 신세 주냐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갈 때 한번 모습 보실까요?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것을 깨닫느냐. 자, 예배를 드리고 가면서도 집으로 돌아가는 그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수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은 누구를 꼬집었어요? 바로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꼭 꼬집어서 빌립에게 이 한 사람인 이 내시 만나러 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상당한 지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이 내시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신 것입니다. 평상시 그 사람의 욕구가 무엇인지 한번 보실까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자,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아멘. 내시는 자신이 말씀을 알고 너무 싶은데, 말씀을 배우고 싶은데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도해 주는 사람. 그래서 답답해하고 있던 상황, 그 상황이 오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 얘기합니까? 빌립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지도해 주다라는 말은 원어성으로 보면 동기부여를 해서 힘을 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잘 믿고 싶은데 동기부여해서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너무 답답하다. 그러면서 안타까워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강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쾌락을 이야기해요. 쾌락. 어떤 쾌락 이야기냐? 신앙의 열정에 대한 것을 강조하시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는데 그 어떤 쾌락보다도 최고의 쾌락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돈보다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책 이름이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라 라는 책을 쓰셨어요. 지금 내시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열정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가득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빌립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인도자로 보내주셨어요. 성경 교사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것이 있어요. 자, 이 내시가 읽고 있던 본문이에요. 성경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많잖아요. 이렇게 크단 말이에요. 막 몇천 장이 된다고요. 몇만 장이 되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책들 중에서 이 내시가 읽고 있던 본문이에요. 본문.
성경의 수많은 본문 중에서 하필 빌립을 만날 때 그 읽고 있었던 본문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제가 모르는 어떤 지역에 가셔서 카페에서 성경책을 읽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우연찮게 가다가 요즘에 우리 경미자매 잘 읽은가? 경미자매 여기 웬일이에요? 하고서 이제 만난 거예요. 우연찮게. 그리고 뭐 하세요? 그랬더니 성경을 읽고 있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성경 어디를 읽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서를 읽고 있대요. 아시는 것처럼 이사야서도 66장까지 있어요. 많습니다. 근데 그 66장 중에서도 하필 예수님이 나오는 오늘 본문의 성경을 읽고 있다. 확률적으로 어떨까요? 그건 보통 우연이 아니겠죠. 보통 우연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시가 빌립을 만날 확률, 그리고 내시가 성경을 읽고 있는데 그 많은 성경 중에서도 이사야서를 읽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이사야서 66장 중에서도 바로 이제 보여주실까요? 53장 이 3절부터 9절까지 말씀 읽고 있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무엇이냐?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 고난주간인데 고난주간 되면 항상 나오는 단골 성경 말씀이에요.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바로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우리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내시는 성경 속에 이 사람이 누군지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 그러고 빌립에게 물어봅니다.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굽니까? 이 성경을 쓴 이사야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도대체 누구예요? 그러자 빌립이 얘기합니다. 바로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죄도 없으시지만 바로 당신의 죄 때문에, 당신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그렇게 고통 가운데 죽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시는 그것에 감동이 되어 그 자리에서 내가 세례받고 예수님 믿겠다 라고 하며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을 진실하게 열심히 있던 내시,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에게 말씀을 가르쳐줄 스승이 없던 그에게 성령님께서는 빌립을 통해 그를 만나게 하시고 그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함으로 그가 구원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인도요, 섭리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셨죠. 내 발로 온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여러분들을 교회로 인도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제시한 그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누구요? 하나님께서 빌립을 통하여 사용하셔서 내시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을 주님께로 인도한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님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우리의 직장 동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들은 지난주에 살폈던 시몬이라는 사람과 정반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은 복음의 역사를 인위적으로 자기가 돈을 갖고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오늘 내시는 뭐예요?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또 우리는 살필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예수 믿고 싶다고 해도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노력해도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 하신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도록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살핍니다. 우리 1장 8절 말씀, 사도행전 잘 아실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결국 주님의 크신 뜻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았어요. 베드로를 통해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인들로 구성돼서 정말 큰 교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부흥하자 7명의 리더를 세웠어요. 그리고 특별히 빌립을 통해서 이제는 사마리아로 복음이 전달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스데반의 죽음 가운데 결국은 모든 성도들이 고난과 핍박 가운데 전 세계로 퍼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시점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셨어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이방인 내시, 아프리카의 복음의 시초가 될 수 있는 그 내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나중에 발생해요. 무엇이죠? 베드로를 포함해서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요, 유대교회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달되고 성령이 임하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나마 좀 사마리아는 자신들 좀 막 여러 가지 혈통이 섞이긴 했지만 쉽게 말하면 그래도 북한까지 우리 복음 전하고 그것까지 우리 인정해준다. 그렇게 인정을 했어요. 하지만 중국, 러시아, 일본 전 세계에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걸 원치 않았어요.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유대인의 피가 흐르지 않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달되고 성령이 자신들에게 임재하신 것처럼 이방인들에게도 임재해야 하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교회를 만들고 싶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잘못된 인식의 담을 어떻게 해요? 허시고 오늘 에디오피아 내시를 사용하시면서 다음 주에는 이제 정통 유대교 사도 선생이었던 바로 사울, 바울이죠. 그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어떻게 부르심을 받는지를 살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유대인의 원수인 로마 군대의 백부장, 군대의 장교인 고넬료까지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하나님께서 역사하게 하세요. 결국 이후 오늘 말씀에서 성령에 이끌려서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이제는 어떻게 해요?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달되게 하시는 것을 교회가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요, 사도행전 15장 갈 때까지 끝까지 인정을 안 했습니다. 버티다 버티다 결국 나중에서 인정을 하게 됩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서 성령에 이끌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달되는 교회가 그것을 우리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교회를 만들고자 해도 주님의 명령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돼야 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식사장로교회 지금 모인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들만으로 구성된 교회, 우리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만 구성된 교회, 우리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결국 우리 식사장로교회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로 와서 또한 우리가 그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지금부터 어떻게 해요? 준비해야 됩니다. 내 생각, 나의 뜻 아닌 주님의 뜻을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립이 성령에 이끌리어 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처럼 저 목회자뿐 아니라 성도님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성령 하나님에 이끌려서 우리 식사 장로교회를 더욱더 건강하게 성장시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원하고 꿈꾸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런 식사 장로교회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럴 때 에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의 복음을 듣고 변화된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잠깐 설명드렸잖아요. 우리 교회는 외국인들도 장로님 되시고 안수 집사님 되시고 권사님 되시는 한국 최초의 멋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의 안 하시네요. 나 권사 되고 <laughs> 장로 돼야 되는데 나보다 외국인이 와서 장로 되고 안수 집사 되고 권사 되는 게 싫으신 <laughs> 겁니다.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 마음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에 열심히 제가 이제 인스타라는 걸 키워요. 열심히 키워서 우리 교회 홍보도 하고 온라인으로 막 한다고 하는데 그게 갑자기 계정이 정지돼 갖고 한 1년 동안 키운 걸 너무 마음이 속상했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를 세울까? 막 많은 유혹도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막 전국이 막 심란한 가운데 내가 막 극우들처럼 막 유튜브에 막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 지지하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커지는 교회들도 많고, 아 정말 그렇게 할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별의별 생각 듭니다. 저는 빨갱이가 아닙니다. 막 그런 얘기 해야 될까? 다양한 인간적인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빨갱이는 아닙니다. <laughs> 제 동생이 이제 아시는 것처럼 보잉사 다니기 때문에 보잉사에서는 그 한 달 동안 가족까지 다 리스트 저기를 하거든요. 조사를 다 하거든요. 그래서 제 신분증도 호주 있는데 어쨌든 전 하여튼 호주의 그 보잉사에서 인정해준, 미국에서 이런 게 있는 <laughs> 사람이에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뭐 정치를 색깔 나누자 그 얘기한 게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이 정치적 상황을 이용해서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죠. 유혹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이끌리신 대로, 말씀대로 복음의 능력이 있는 그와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제는 철저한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빌립이 성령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해서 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성령님께 철저하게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깨어 기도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의 삶을 살아야 함을 오늘 빌립과 내시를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교훈 삼아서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